반갑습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로 함께 모입니다. 계속해서 확진자가 늘어나는 상황에 있습니다. 700명 가까이 나와서 이제 우리 주변에 여기저기서 지금 계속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인데, 이 어수선한 시기 가운데 여러분 꼭 건강 또 방역수칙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요. 또 우리가 이 아픈 나라를 위해서 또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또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또 하나님의 응답과 그 은혜와 능력을 함께 경험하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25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그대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 박수 치면서 다시 한번 부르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30장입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30장 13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 새벽에 봤던 본문과 동일한 본문입니다. 역대하 30장 13절에서 마지막 27절까지 말씀, 우리 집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참여하는 분들은 같이 읽으셔도 좋겠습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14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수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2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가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치료해 주시는 귀한 역사가 이 시간에 금요기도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상으로 망가지고 더러워졌던 성전, 그리고 문을 닫은 성전을 히스기야 왕이 다시 보수하고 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준비시켜서 힘껏 하나님을 예배한 후에 히스기야 왕은 이스라엘 전역에 보발꾼들을 보내서 우리 유월절을 지키자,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으로 함께 모이자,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보시면 무교절을 지켰다고 했는데요. 유교절은 1월 14일 첫째 날만 해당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무교절을 지켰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도 강 목사님 통해서 말씀드리셨겠지만 한 세트라고 보시면 되고 유교절과 무교절이 같은 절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월절은 첫째 날만 유월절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7일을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받은 고난과 그리고 그 긴박한 출애굽의 과정을 떠올리게 하는, 기억하게 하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이고 유월절입니다. 신명기 16장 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는 누룩 넣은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지 말고 너는 7일 동안 누룩 넣지 않은 빵, 곧 고난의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라. 이는 내가 이집트 땅에서 급히 나왔기 때문에 내 평생 동안 내가 이집트 땅에서 나온 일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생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무교절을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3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예루살렘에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고 이야기합니다. 매우 큰 모임이 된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다가 그래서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세상의 비웃음거리로 전락했는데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29장 10절을 한번 볼까요? 29장 10절에 보면 하나님과 언약을 더불어 세워서 그 진노를 떠나게 할 마음이 내게 있다라고 하는 히스기야 왕의 결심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30장 12절에 보면 이 결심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셔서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신앙적인 결단과 결심, 그리고 개혁 의지와 꿋꿋하게 밀고 나가는 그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복을 주셨고 또 크신 능력으로 사람들을 감동하셔서 아주 성대한 기쁨의 축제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이 유월절 절기를 회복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주셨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회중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성결 예식을 치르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은 부정한 사람들을 깨끗하게 하려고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러한 사람들을 데리고 주님 앞에서 성결 예식을 행하였다. 그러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깨끗하게 하지 않은 채로 유월절 양을 먹어서 기록된 규례를 어겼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그들을 두고 기도하였다. 선하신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비록 그들이 성소의 성결 예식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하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곧 조상 때부터 섬긴 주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드렸으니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의 아픈 마음을 고쳐 주셨다. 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유월절 절기를 성대하게 치르는 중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내려온 사람들 중에 자신을 거룩하게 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이들이 유월절 양을 먹어서 규례를 어겼던 것입니다. 자, 이때 레위 사람들이 분별력을 가지고 그들을 도와주었는데 스스로 정결하게 하지 못한 그들을 대신해서 유월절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위해서 히스기야 왕이 기도합니다. 선하신 하나님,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백성을 고쳐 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고쳤다라는 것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를 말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이 규례를 어긴 백성들 사이에 서서 중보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히스기야 왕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쳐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 나의 백성이 다 겸비하여 주께 와서 기도하면 그들의 죄를 사할 것이고 내가 그들의 땅을 고쳐주리라 약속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지금 히스기야 왕이 기도할 때 백성들을 고쳐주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실 때 망가진 땅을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더럽고 추하고 망가진 이 땅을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금요 기도회에 참석한 우리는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하면서 우리 사회와 공동체와 이웃과 나라를 위해서 중보기도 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시는, 회복시켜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첫 번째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가운데 하나님이 백성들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큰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큰 기쁨이 회복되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 21절을 한번 보십시오. 거기 보시면 크게 즐거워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이 절기가 확장되고 있는데요. 무려 7일을 우리가 더 지키자. 이 절기를 지키고 나니까 백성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즐겁고 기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더 합시다. 우리 일주일 동안 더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 절기가 확장되는데요. 23절에도 보면 즐겁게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 25절에도 보면 그 땅에 있는 나그네들도 즐거워했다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6절 시작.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남쪽 사람들, 북쪽 사람들, 또 레위 사람들, 또 온 회중들, 또 나그네들까지 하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하나 되어 예배드리는 가운데 차별이 없고 혐오가 없고 배제가 없는 곳에 하나님이 큰 기쁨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성령의 열매죠. 열매라고 하는 것은 억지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것이 아니라 열매라고 하는 것은 가지 끝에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열매는 전적인 성령의 역사이고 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때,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 기쁨이 회복되었던 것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영원전부터 누리고 계셨던 그 기쁨과 즐거움에 우리를 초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우리가 절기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그 절기를 잘 지키고 또 구원의 은혜를 묵상하는 것은 고단한 우리 인생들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을 맛보는 그러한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몸은 피곤하지만 이 시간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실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함께 모여서 마음껏 찬양 부르고 기도하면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각자 처한 처소에서 온라인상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의 기쁨이 각 가정 가운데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의 축복이 응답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축복이 응답되었습니다.
자, 27절을 보시면요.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는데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성전에서 섬기는 레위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빌어주는 겁니다. 축복한다는 것은 복을 빌어주는 거죠. 그럴 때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리고 하늘 보좌를 움직인 것입니다. 서로 축복하며 격려하며 사랑을 나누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거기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절기가 회복되는 것, 예배가 회복되는 것, 기도가 회복되는 것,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지금 이 솔로몬 때로부터 지키지 못했던 이 절기, 유월절 절기, 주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감사하고 찬양하고 또 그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서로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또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망가진 땅을 고쳐 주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큰 기쁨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전심으로 전심으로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 우리에게 이러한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배는 어쩌다가 그냥 형식적으로 시간 돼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찾을 때 우리의 기도가 또 하늘 처소에 이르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